응. 펑크다. 징크스가 왜 이렇게 많냐? 숟가락 갖다가 아무리 때려봐도 안 된다. 음, 크라켄이 먼저야 이제.
언제 한번 이벤트로 고봉밥 시즌 나왔으면 좋겠네요. 선받자에 조자에 용시즌 보물의 해킹에 위협 있던 시즌 영증에 열 시즌 부금의 이상현상의 주술까지.
미쳤구나 그냥. 족구의 생일보다도 더한 새끼네 저거. 아! 황삼? 와노 롤 치면 안 되거든요. 재밌어서 치는 거예요. 틀어도 좋겠는데? 트로 토큰 있으면 세나 그죠? 총검 쓰고 싶다. 쓰지 뭐.
그러니까 징크스에는 적당히 투자하려고 애초에 그랬으면 이제 징크스 선밭이나 펑크 징크스 좀 노리려고 했겠죠. 그죠? 지금 딱 적당히 투자하는 그 라인이에요. 뭔 느낌인지 아시겠죠? 적당히 투자하고 좀 넘어가고 싶은 갑바. 음... 쓰다가 노선밭은 에바거든? 그러니까 이걸 끝까지 안 가 우리는. 아펠이랑 빵태 둘 중에 받고 버리자. 안 되는데. 일단은 당장에 엄청나게 세게 해주는 친구니까 구인수죠 그냥. 빵삼? 오? 어? 이건 미쳤는데. 빵삼?
음악은 살아 숨쉬게 하지. 싸움만 가치가 있어.
여기까지. 모임 파렵지. 그짓거리? 사구삼십육? 마지막 플레라 레드블루 먹으면 그냥 족같이 해야 되겠다. 이게 낫긴 해. 잘하긴 한다 파렵지. 노선밭을 해줘. 선밭 없으니까 인제물세. 음흉하이 그냥.
내 노래를 따라서
무료 리롤만 가져가도 개맛있네 이제. 칠에 오코 이상도 찍을 듯 진짜 진작에.
졌다 이거. 씨. 이게 구인수도 없고 치감도 없어서 잭스의 딜을 따라갈 수 없을 듯. 그죠? 아, 안된다. 구인수 있어도 졌겠다 이거. 데미지 너무 약해서. 음, 배불주에 덩큰친까지 세네. 캐틀이 비었는데 그죠? 에리, 아칼리 카서스 다 쓰고 비에고도 쓰고. 빈사를 보면 얜데? 아, 특패도 특패 캐틀이 비었구나. 다 쓰지. 얘 쓰고 얘 쓰고 얘 쓰고 얘 쓰고. 근데 아칼리는 기물장수 많아서. 어? 속사포 그냥 캐틀로 쓰다가 그대로 그냥 봐버리면 되겠다, 그죠? 맛있겠는데? 근데 너무 세게 맞고 싶지 않아. 한 오 다시 삼까지는 자연빵으로 살고 싶은데. 자, 팔터뷰 이제 안 찍습니까? 팔터뷰 지금 오늘도 답변 거의 다 해가지고 답변을 거의 생방 중에 다 해. 생방 중에 찍어가지고 지금 못 찍는 거예요. 롤체는 이 전 굽는 시간이 졸라 많아. 나조차도 아 이거 좀 땡겨서 삼 다시 오, 사 다시 일부터 게임하고 싶다. 그런 게 많아가지고 뭔 말인지 알죠? 매 순간이 팔터뷰다. 진짜로. 미친놈이네. 근데 이걸로 <laughs> 선받자 없이 피관리까지, 그죠? 어, 딱이해야 되지. 음흉하기로는 파렵지를 따라갈 자가 없다더니 결국엔 이렇게 되는구나. 템도 캐틀의 특패 좋긴 해. 좋구만. <laughs> 허허, 그래요. 걔 족보 그냥 왜 안 되는데 이성이. 개쓰레기 같은 게임아. 뭐야 이건 뭐냐 진짜로. 이리도 쓰레기 같은 게임인가 이게 참. 이럴 거면 일 위를 하지 진짜.
또 가주세요. 씨발 왜 이성이 안 되냐고.
정신 바짝 차리고.
뭘 정신 바짝 차려. 그냥 모트 형이나 정신 차리지.
내 노래를 따라서 저 달빛에 춤을 춰봐.
안 죽지 않아요? 찍었다. 안 죽잖아. 요, 요. 두 개는 봐야 쓰겠는데?
내 노래를 따라서 저 달빛에 춤을 춰봐.
불체 쓰고 싶었는데 까비. 소나 안 쓸라고. 개센데?
천천히라니? 아니지! 빨리, 더 빨리!
미쳤구만. 육수투패. 질 수 있나 이거? 육방인데? 거기에 육수 실드 때문에 죽을 수가 없는데 이거 어떡하냐. 돌릴 거 크라켄 하나 정도? 어, 근데 블리츠 지금 공격이 존나 높아. 뭐야? 이백육십오? 많이 높은데? 공속이 높네? 이벤트 시즌에 진심으로 하냐고? 매 순간 진심을 다하는데 저는 약간 근데 사코 삼성 보고 이기는 거 안 좋아하는데 손바자가 안 떠, 이코가. 이게 그저 그런 디스코였으면 졌거든요. 이거 진이 이길 수도 있어. 근데 이게 육수여서 이게 참 저지지가 않는다. 어, 육수 제가 만들었죠. 아, 요식업 쪽 육수 말고요. 예, 롤토체스의 육수의 창시자예요. 요식업 쪽은 내가 아니야. 어, 그거 인정할게. 근데 롤토체스 육수의 창시자가 제가예요. 예. 아니 이걸로 십 연승을 했는데 선밭이 하나가 안 뜨는 거야, 그죠? 피바 피바 뭐야? 이게 좋은데? 이 판도 치감 없어? 진짜 징하다. 징해 파렵지 진짜. 또 치감 없이 일 등해. 막각도 없이. 치감 막각도 없이 선받자도 없이 일 등 할 뻔했어요. 지금. 아까 징크스 때 보셔서 아시겠지만 징크스 삼성, 빵태 삼성 땡으로 찍었어요. 육수 육 디까지. 질 수가 있나 이거? 육수 육 디까지 들어가 버렸어. 블츠 방템도 아닌데 버티는 거. 어, 이거는 앞라인 안 든든했으면 좋겠는데? <laughs> 요릭보다 앞라인 버티는 게 나을 듯, 그죠? 끝났네요. 맞딜 세려버려? 파렵지는 그냥 안 피해. 그냥 씨.
슥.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했던 게 뭔지 아세요? 가진 골드 일 골드, 승리시 일 골드, D 한 번 눌러서 영 골드 맞췄어. 게임 끝날 때까지 영 원까지 써 그냥. 이거 빵태랑 징크스 빌드업 하는데 빵태 징크스 그냥 자연빵으로 찍히고 안 떠가지고 선바시 그죠? 그러니까 이 덱이 정령 크라켄 징삼으로 스타트한 게 맞나요? 그런 느낌이요 진짜로.